1936년 5월 1일. 날마다 그 시인을 만났다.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 거기 어디서 기다리고 있는 그를 만났으며 집에서 나오면 그 부근에서 서성거리고 있는.
걸을까? 읽어봤나?
아, 네, 그 시에서요. 꽃나무는 제가 생각하는 꽃나무를 향해 나아가지만 도달할 수 없어 좌절하는 마음이 깊이 느껴졌어요.
사람들은 시축에도 못 끼는 해괴망측한 말장난을 그만하라고 하던데.
그런 필부들 말을 다 들어가면서 아니 어떻게 시를 쓰려고 그래요?
<laughs> 필부들이라. 이만 들어가지.
벌써요?
내일 또 보지.
뭐야, 오늘도 그냥 막 이러고 가네. 매일 나를 찾아오지만 그의 마음은 알 수 없어. 그는 항상 내게 쓸쓸한 뒷모습을 보이며 멀리 가버리네. 그렇게 매일 벌판을 걷고 방풍림을 걷고 개울을 걷고 언덕까지 걸어도 아무 말이 없는 그 사람, 대체 고백은 언제 하는 걸까?
걸을까?
오늘도 방풍림 끝에서 끝까지요?
좋지. 읽어봤나?
네, 그 시를 읽고 미츠코시 백화점이 떠올랐어요.
어째서?
백화점 천장을 바라보면요, 그 사각형의 내부에 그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을 느낄 수 있거든요. <laughs>
역시 독립이야. 이만 들어가지.
그래야죠.
내일 또 보지.
항상 하는 말, 걸을까? 이거 봤나? 역시 독립이야. 이만 들어가지. 내일 또 보지. 오늘은 네, 새로.
걸을까?
오늘도 방풍림 끝에서 끝까지.
좋지.
매일 벌판을 걷고 방풍림을 걷고 개울을 걷고 언덕까지 걸어도 아무 말이 없는 그 사람, 내가 먼저 고백을 해야 할까? 걸을까요? 오늘도 방풍림 끝에서 끝까지요?
좋지.
네.
읽어봐.
읽어봤는데 거울 때문에 나를 만지지는 못하지만 거울로 인해 날 볼 수 있게 하는 점이 좋았어요. 거울이 마치 연결해주지만 또 동시에 단절시키는 매개체랄까요?
역시.
관객이죠. 그만 들어가 볼게요.
우리 같이 죽을까? 어디 먼 데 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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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같이 너랑 나랑 황량한 사막의 골짜기에서 절망하는 고독감 속에서 유일하게 내게 온 너, 우리 같이 죽을까? 우리 어디 먼데 갈까? 우리 같이 죽을까? 어디 먼데 갈까?
당당한 시민이 못되는 선생님을 저는 따르겠어요.